교수님, 요번에 정치 입맛 경제 밥상이라는 책을 소개해 주셔가지고 우리 출판사에서 책이 나왔습니다.
예.
우선 여기 김상민 작가에 대해서 좀 아시는 대로 잠깐 소개 좀 해주십시오.
김상민 작가는 이제 경제학을 전공했고 신문사에 오랫동안 있었고 또한 이 정치 쪽에도 오랫동안 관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보면은 경제와 정치에 관한 식견이 나름대로 어떤 그 서 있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어떤 정치나 경제에 관한 우리가 이 어떤 알기 쉬운 어떤 통찰이랄까 이런 것이 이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그 정치와 경제를 어떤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어떤 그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그 기준점, 아니 기준점이라기보다는 어떤 그 근간을 어떤 제공하는 그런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어떤 그 정치와 경제를 봤을 때 어떤 시각으로 접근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가, 내용이나 보는 시각에 관한 부분을 아주 명쾌하게 어떤 그 주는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.
예, 아유, 고맙습니다. 저희가 고민 고민하다가 정치 입맛 경제 밥상 <laughs> 이런 쪽으로 조금 가볍게 이름은 붙였습니다만은, 아, 요즘 뭐 선거도 가까이 다가오고 있고 정치에 대한 어떤 논란이 많은데, 어, 국민들이 어, 요번에 그, 그 대통령이나 그 지자체 후보를 선택하는데 이 책이 어떤 쪽에 조금 도움이 될지 그 말씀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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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우리가 이 정치나 경제를 봤을 때 국민들이 어떠한 시각에서 어떤 그 봐야 되는지에 이 책을 보면은 그러한 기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어, 우리가 이 어떤 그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어떤 그 가장 중요한 것이 판단을 내리기 전에 판단을 내리기 위한 기준점이 서야 되는데 그러한 그 기준점을 제시하는 어, 어떤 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.